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골로새서 4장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4장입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6절, 신약 328페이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아멘. 예, 9월 첫 주 우리가 또 그동안 쉬었던 구역 예배가 다시 시작이 됐고요. 이제 전도 물품 도착하는 대로 함께 또 전도하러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가 받은 은혜를 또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 일이 있으면 참 좋겠고요. 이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쓴 옥중서신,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중에 쓴 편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 우리가 골로새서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는 아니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을 머물면서 두란노 서원을 개원하고 거기서 말씀을 가르칠 때 골로새 출신이었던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가 골로새에 돌아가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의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러는 중에 이제 에바브라는 골로새에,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골로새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다 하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에바브라가 옥중에 있는 바울을 찾아와서 골로새 교회 형편을 세세하게 알리고 그 얘기를 듣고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하게 된 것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바울은 사실은 골로새에 간 적이 없습니다. 설립자도 아니고 방문한 적도 없는데 에바브라의 얘기를 듣고 골로새에 편지를 보내는데, 골로새 교회가 새로 된 교회들마다 그랬지만 이단들의 공격이 매우 심했습니다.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 영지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이 와서 신앙의 본질을 흐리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복음의 진리에 자기들이 무언가 덧붙일 수 있는 것처럼 그들에게 계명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자꾸 덧붙이니까 사도 바울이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냈고요. 그 편지가 골로새에 도착해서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단 사설이 아니라 복음의 진실, 그들이 알고 있는 비밀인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골로새 교회에 대한 편지의 결론이기도 한데요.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보면 거기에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뭐라고 달려 있습니까? 권면이라고 달려 있습니다. 이 성경 중에 권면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간 장면들이 많지가 않은데 이곳은 권면입니다. 다른 말은 뭐죠? 권면 아니면 다른 말이 뭡니까? 예? 권면, 충고, 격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 잘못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잔소리. <laughs> 그죠? 잔소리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잔소리라기보다는 격려이기도 하고 권면이고 그들을 세우는 말이 되어지는 것이죠. 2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도해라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기도해야 감사할 수 있고 기도해야 깨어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기도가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맺어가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데, 그렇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가 없고 혹여라도 불통한 상태에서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양 하다가 실수하는 경우가 생겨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듣는 이야기가 많이 있지만 특별히 신앙적인 의문에 있는 것은 기도하지도 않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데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을 볼 때마다 의문이 생기는 거죠. 답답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왜 저런 사람도 되는데 나는 안 될까요? 라고 하는 반문을 하기가 쉬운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왜 저 사람들은 잘 사는가 라는 얘기를 할 때가 많이 있고, 그것을 우리의 의문으로 삼기도 하고 그 불공정한 것 같고 불공평한 것 같기도 하고요. 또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방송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들려지면 매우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그것은 불신과 의심에서 나오는 생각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들이 지금 당장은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지만 그들은 양을 채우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무슨 양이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까지 그들의 양을 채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인생을 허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하고 그것을 계속해야 하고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 많이 듣지만 우리가 호흡하는 일을 멈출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을 부러워하기 이전에 정말로 중요한 것은 기도에 목숨을 걸고 기도 가운데에 평안하게 사는 사람을 정말로 부러워해야 하는 것이고요. 기도로 통해서 응답받는 사람을 보면서 나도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깨어있지 않고 잠들어 있는 사람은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공격의 대상이 됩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로 무장하고 깨어있어야 사탄이 덤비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향해서 죽을래 살래 물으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예? 죽을래 살래 물어보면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예, 살래라고 대답하거나 혹은 열받은 사람 뭐라고 그래요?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laughs> 그러지 않겠어요? 우리가 죽을래 살래 그러면 살고 싶다, 나 살아야 된다, 뭐 당연시 얘기했는데 기도해라. 기도 안 하냐? 그러면 뭐라 그러죠? 아, 또 잔소리 시작됐네. 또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8월 달 방학을 했고요. 이제 9월에 축복기도회 다시 합니다. 수요일 예배 그리고 8시 반에 목금 이틀 하게 되는데 한 달의 기도를 몰아서 하는 마음으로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의 길을 순적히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데 특별히 사도 바울은 3절과 4절을 통해서 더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를 부탁을 하는데요. 거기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하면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하고 깨어있는 동안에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나도 복음을 전하지만 지금 복음의 현장에서 뛰고 있는 천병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목사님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일을 통해서 그 비밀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 비밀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이 우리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한다라고 하는 복음의 비밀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왜 예수 믿느냐라고 말할 때 구원의 은혜를 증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놀라운 비밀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런 비밀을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5절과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우리가 세월을 아끼라 하는 말씀은 에베소서에서 많이 들었던 말씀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조금 다른 방향으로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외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문 밖에 있는 사람들이란 뜻으로 교회 밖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어떻게 되느냐? 저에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게 그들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대할 것인지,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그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혜롭게 기회를 보고 그들에게 잘 대하라 하는 말씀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행하셨던 모습을 본받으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죠. 불신자들이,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인가? 그들에게 먼저 본을 보이고 삶으로 드러냄을 통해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만들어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사랑으로 섬겼고요, 겸손으로 대했고 긍휼히 하셨습니다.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까지도 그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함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체포하고 죽이러 왔던 사람들 향해서 검을 내밀지 않게 하셨습니다. 원수를 대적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불의하거나 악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그렇게 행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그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해야 할 대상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방법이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행하셨던 것들을 기억한다면 믿지 않는 자들을 어떻게 대할 수 있는지 지혜롭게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들을 향하되 세월을 아끼라 하는 말씀은 지혜롭게 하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타이밍을 보라는 겁니다. 반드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어떻게 전할 것인지 언제 전할 것인지를 분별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언제 복음을 전할 것인가는 늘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이고요. 때를 찾다 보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보고 있고요. 우리가 왜 그렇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 궁금할 때가 있고요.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질문할 것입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라고 말할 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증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방식이 당신과 조금 다르지만 그 다른 방식은 이렇기 때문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당신과 조금 다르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삶의 방식을 나뿐만 아니라 당신도 그렇게 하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와 버니게라고 하는 유대 왕에게 이야기할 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옥에 갇혀있고 비록 사슬에 묶여있지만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그를 향해서 아그립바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네가 한마디 말로 너를 닮게 하려고 하느냐? 그럴 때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묶여있는 것 말고는 당신도 복음을 받기를 원하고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한 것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세월을 아끼는 것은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찾아가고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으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2절에서 기도하라는 말씀을 들었다고 한다면 두 번째로 이 말은 복음을 전하라 하는 말씀으로 받는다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누군가를 위해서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될 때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어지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는 전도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전도는 여러분 교회를 데리고 오는 것이 전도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게 전도입니다. 전도한 사람을 교회로 데려오는 것은 인도하는 것입니다. 전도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어디서든지 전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을 볼 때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그들도 주님이 찾으시는 잃어버린 어린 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찾아가서 전할 때 복음의 열매가 맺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지혜롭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바울은 6절에서 말하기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렇죠? 소금으로 맛을 내듯이 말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 잘하는 사람을 말쟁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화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방송의 유명 강사들 잘 들어보면 그 사람들의 말하는 투, 그리고 그 사람들의 내용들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아는 유명 강사들이 누가 있나요? 김창옥, 김미경 이런 분들 강의를 좀 들어보셨죠? 그분들은 뭐 많이 배웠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강의할 때 들어보면 그 청중들하고 공감하고 그들의 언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타고난 능력과 재주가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정말로 많은 일들을 잘 행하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를 주시겠다는 말씀을 지금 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 같이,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 같이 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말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증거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여기 하나 더 나가는 것은 말 잘하는 사람을 향해서 저 사람은 말도 잘해 라는 사람이 있고요. 저 사람은 말은 잘해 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도 잘해가 좋습니까? 말은 잘해가 좋습니까? 말도 잘해가 좋습니까? 말은 잘해가 좋습니까? 말도 잘해가 좋습니다. 그렇죠? 인물도 좋고 하는 행동도 좋은데 거기에 덧붙여서 말도 잘해. 그런데 인물도 좋고 뭐 그런데 말은 번지르한데 행동은 아니야. 이래버리면 문제가 생겨나는 것처럼 토시 하나 차이지만 이 내용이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잠언 10장 19절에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침묵이 유익하고 또 이미 내놓은 이야기가 있다고 한다면 그 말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전에는 내가 무슨 말 했는지 기억하지 못하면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때 그런 얘기 했잖아. 서로 간의 의견이 다르면 그냥 의견 다른 걸로 끝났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합니까? 너 그때 그렇게 얘기했잖아. 아닌데? 어떻게 합니까? 인터넷 뒤집니다. 몇 년 전에 했던 얘기, 몇 년 전에 썼던 글이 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그 올렸던 것도 다 이렇게 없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런 시기를 우리가 겪고 있어요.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의 많은 모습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전에 했던 얘기들을 자꾸 떠올려가지고 그때 했던 얘기하고 왜 달라졌느냐 설명해라 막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고요. 그 사람의 어떤 일상들이 다 공개가 되는 것들을 볼 때가 많이 있어요. 말과 글을 통해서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가운데서 은혜 받은 사람으로 소금으로 맛을 내듯이 말하기에 정말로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덧붙여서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 받은 것을 가지고 증거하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선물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때 그것을 드러내면 되는 것이죠. 성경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증거할 때 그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음식의 최종 간은 소금으로 내는 것처럼 그런 것이죠. 초보자들은 간을 못 맞춰서 음식이 맛이 없습니다. 연륜이 오래되신 어르신들은 어떻습니까? 소금을 얼마나 넣어야 돼요? 얼마나 넣으라 그러죠?
예? 적당히 넣으라 그럽니다. 적당히가 얼마입니까? 모릅니다. 그분의 손에 따라 달라요. 그런데 그분이 손을 대면 맛이 나는 것은 그런 어떤 연륜과 그런 것들이 지나가는 것이죠. 정말로 숙련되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증거해야 될 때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해 보면 너희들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라 하는 말씀을 하는 것이죠. 말하기 전에 은혜 받은 사람답게 행동을 하는 것이고 말할 때도 받은 은혜를 드러내고 정돈된 말솜씨를 드러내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옛 구습에 묶여진 사람들을 초등학문에 매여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실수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말도 막 합니다. 어른들에게 우리 존댓말 쓰는 거 요즘 아이들은 잘 못합니다. 저희 하일이도 저한테 이거 뭐 해야 되겠지? 그러면 저한테 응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네 그러면 또 네 하는데 응 10번에 네 한 번입니다. 그 아이들이니까 그렇죠. 근데 그 아이들이 조금 말을 배우면 어떻게 됩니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죠? 요즘 제일 아이들이 하는 말이 이게 뭐예요가 제일 많아요. 근데 그 궁금한 건 아니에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어떻게 돼요? 대답해야 돼요. 해주면 듣지도 않아요. 또 다른 거로 가요. 그런데 그런 어떤 것들은 어리석고 조금 어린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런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생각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전달해서 우리의 믿음과 행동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고, 우리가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야 될 것이고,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해서 세월을 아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말을 은혜 가운데 행할 것을 분명하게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걸음은 기도로 출발합니다. 기도해야 우리의 영적인 중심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깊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사탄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고 우리 믿음 가운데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은혜롭게 사는지를 궁금해할 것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말쟁이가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복음이 증거됨을 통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올 수 있는 복음의 증인으로서 주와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